네, 노루발의 높이가 차이가 나죠. 피브이씨 노루발은 여기 위에 있고요. 이쪽은 아래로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노루발을 먼저 장착을 하신 후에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노루발이 떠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면 재봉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노루발대 고정 볼트를 풀어줍니다. 그러면 아래로 쑥 내려갈 거예요. 노루발대 자체가 이렇게요. 내려간 상황에서 중심을 맞추고 그런 다음에 다시 잠궈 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노루발을 원래 것으로 끼게 되면요, 노루발 올라가는 양이 작아질 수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요, 여기에 공간이 이만큼 떠 있게 됩니다. 그러면 바늘을 아래로 내려 꽂은 상태에서 다시 풀어서 이 노루발 부품, 예, 고정 부품이 이 부분을 눌러서 꽉 잠가 주시면 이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노루발을 들어도 높이 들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참고해 주세요.